喂, <laughs> 언니구나. <laughs> 어째, 무슨 일에? 야? 그거? 언니, 너 나그네가 말 못했어. 그런데 언니, 어떻게 나그네 모르게 가짜리언트 아이내고 한국 가는 방법은 없다? 없다고? 그럼 어찌까? 야? 한국 사람이 오늘 나를 만나볼라 우리 집에 오겠다 한다고? 언니, 정신 있어. 내 나그네가 토론을 못하는데 어떻게 내 남자를 만나오? 야, 정말. 야? 그 사람 내리 가길래 오늘 나를 만나보겠다 한다고? 어머나, 그러면 어찌니? 어머, 근데 언니, 내 한국말을 몰라 어찌까? 야? 마지막이라 요자만 붙이면 된다고? 그치? 야, 야, 걔 나그네 천천히 올리고, 야. <laughs> 야. 하기사 내 남자를 올리는 게야 귀신 게 뭐. <laughs> 야, 그럼 내 때가 준비를 할게, 야, 그래. 뭐라 그래. 뭐야, 어제랑.
당신 솔직하게 말해라. 이제 무슨 나를 뭐 올린다며?
엄마, <laughs> 내 무슨 당신을 올리겠어. 아, 당신 이기게 올릴 사람님도.
이번에 다 들었다. 무슨 뭐 남자를 올린다니 귀신이라며?
아, <laughs> 그건 내 언니하고 큰 소리 치보느라 그런 게지 무슨.
네! 어제 자꾸만 거짓말하고 있는가? 대가리 턱.
아니, 어떻게 주먹을 내 흔들면 이래 안 돼. 야, 별나야 안 돼야.
이봐, 당신 이제 무슨 한국 남자를 만난다며?
예.
어이구야, 사람 웃기고 앉아있다. 어이구야, 야. 당신 저 뜸을 통에다가 한번 얼굴을 비춰봐. 어디 그게 바람 피우게 생긴 상토인가? 어이구야, 이게 내 없이 생겨가지고 무슨.
내 바람 피울라면 좋겠구만. 당신도 지금 아슬해가지고 어디 정찰 보냈으면 하구만.
그래, 남자 하나도 그래, 저 아슬해가지고 저 먼데 보낸다는 사람이. 그래, 한국 남자를 만난다는 건 무슨 의미인가? 여기 또 사람 울리자고 저보던 거야.
아, 이거고 정말 당신 잘 사는 게 저거 엔도.
아이, 몰라. 이 사람이 말하는 게 뭐래, 이게. 아, 그래, 지금 남자 치고 지금 잘 사는 거 시간 남자 어디 있는가, 그래.
뭐, 그럼 됐구만. 그러면 지금부터 내 말 고분고분 들어서 크게 번신할 수 있었구만.
무슨 게 당신 말 들으면 크게 번신할 수 있다고?
예.
어떻게?
당신이래 내 말 듣겠습니다.
아, 그래서 말을 보란데.
그러면 2년만 지나게 되면 내 당신한테다 난치로로 한 채 쏴줄 수 있고 맨살을 한 대 쏴줄 수 있구만. 무슨 주문지 흔들흔들하지.
야, 흔들흔들하.
흔들하지.
야, 고토사.
그래, 당신 그리 무슨 방법으로 그게 벌진한다, 그게? 야? 한번 말해보라.
정말 내 말 듣겠습니다.
아, 그지 말해보라는데, 그지?
그래, 우리 쌤도.
내 말 들어보라는데, 그지? 당신 그 말에 그리 파워 있어, 없어?
싸워라는 게 무지개도 이런 것도 팍 살만한 계곡이 있구만.
뭐 사람은 계곡이라고?
그러게, 그게.
그럼 좋다. 그럼 내가 이제부터 야, 당신 시킨 대로 하겠으니까.
예.
말해보라.
정말이지?
야, 말해보란데.
그치, 정말이지?
야, 내 마음 변하기 전에 빨리빨리 말해.
그래, 우리 쌤도
야.
이혼하겠어.
무슨 애? 이혼하다고?
예.
그게 당신 진짜요?
아니, 저기, 내 말은 내 당신하고 가짜 결혼한 다음에 한국 남자하고 가짜 결혼하고 한국에 가서 뭉치돈을 가득 벌어가지고 와서 예? 다시 당신하고 등기라고 살면 이게 꼭 먹고 알먹는 게 뭐이고, 예?
아, 이봐, 리혼이 리혼이지 가짜 리혼한 게 어디 있는가? 야?
이거가 없어. 지금 세월에는 꼬 잡는 게 매라고 돈을 버는 게 장자였구만. 아, 어찌지도 못하는 시제고서 이렇게 앉아 건거를 치면 어떻게 하면 어떻게 하는가?
야, 이게 낫다. 아, 우리 무지개 못 알아서, 우리 무지개 못 알아서, 야? 아이고, 당신도 알다시피 우리 전화도 놓고 살지. 아, 사파도 있지. 어, 적산도 멋있는 거 입었지. 야? 아, 무지개 못 알아서, 무지개 못 알아서.
이거 없어. 이 집이 우리 집임도 우리 이렇게 아니 벌어가지고 언제 뭉치돈을 싸가지고 이 새 집을 쓰고 살겠습니다. 예?
그래, 당신 말 맞다, 나 이게 가짜지냐?
진짜란데고 정말.
무지개? 진짜라고?
아이, 가짜. 가자구만, 가자. 어떻게, 예?
저, 이봐. 그래, 저기 저 사람이 당신 손 쥐다면 어찌게?
우리야, 멋지게 하구만.
그 다음에 그 뽀뽀하다.
야, 정말 이게 당신 입이지, 내 입인데. <laughs>
계세요!
맞구만. 빨리.
야, 이게 무슨 개판인지 모르겠다, 이게, 야. 조심해라, 이. 내 요 안에서 다 듣는다, 이게.
계세요!
예, 나가요! 나가요!
저, 임문숙 씨대, 아니, 그러세요?
나가요!
전 258이라고 예.
사장님, 들어와요!
예, 예, 감사해요. 아, 그런데 이거 신발이, 아, 네, 네, 네.
아니, 일어나요! 앉아요!
아, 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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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. 아니, 저 운숙 씨도 여기 와서 앉으시지?
아니, 일어나요!
가요? 예, 앉으시지? 예. 아이고, 여태 헐몸으로 지내다니 참 철저했겠는데.
아, 하고들이 사니까 괜찮아요.
아니, 오리네라니요? 천혜라던데.
뭐 저려?
아니,
알아먹힌다. 엄마, 누가 그랬어요?
아니, 아, 저 운숙 씨 언니가 저하고 그렇게 얘기를 했어요.
우리 언니가.
아니,
<laughs> 그러니까 한국 분들은 천혜를 반가워한다 그 말이에요.
<laughs> 아이고, 실례합니다. <laughs> 그래도 뭐 같은 값이면요 천혜가 많이 낫죠. 안 그래요?
예.
<laughs>
저 사장님, 사실 우리 같은 나이 처녀 어디 있겠어요?
예.
그렇지만 저는 처녀예요.
저 금방 아들이 있다고 하셨죠?
예. 아, 나는 내 데려다 키운 애지요.
아, 예.
사실 저도 결혼했다 했어요. 그런데 남편이 남자 구실 못하니까 이혼했어요.
아, 그런 일이었구만요, 이게. <laughs> 아이고, 은숙 씨, 참 힘들었겠네요.
예.
<laughs>
사장님 보다시피 사는 주제 말이 아니에요.
아니요, 뭐, 이만하면 괜찮아요, 이거.
어떻게 괜찮아요?
자, 은숙 씨.
예?
아이고, 은숙 씨는 참 이뻐요.
어머?
너무너무 육감적이고 <laughs> 매력적이에요, 이거. <laughs>
사장님이 이렇게 예쁘게 봐서 정말 고마워요.
미숙인, 미숙인이 보건대는 제가 어떠세요?
예. 사장님,
아니.
키는 마른 좀 못해 쭉 빠지고 싱겁게 생겼어.
예?
그러나 반세는 짜간 것보다 싱거운 게 나았지요.
아, 그렇죠, 그렇죠.
그래서 저는 정말 그저 싱거운 것만 골라 먹는다지요.
오케이. <laughs> 그러니까 우리들은 천생연분이군요.
예.
안 그래요, 미숙인?
아, 예, 예, 예.
<laughs> 자, 여기 앉아서 천천히 얘기하지. 에?
예.
아이.
이러봐요.
<laughs> 앉으시지?
예, 예, 예.
<laughs>
아니, 저것들이 또 붙어 앉았구나.
아니, 저 안방에서 무슨 소리가 저렇게?
어떻게 쥐예요?
예? 쥐예요?
우리 집엔 쥐 어떻게 많은지 그것들도 남자 없는 집이라고 그런지 영접이 없지요.
<laughs> 참, 은숙 씨는 얘기도 재미나게 하시는군요. 그 매력적이고 저력적이고. <laughs> 아이고, 유머감도 대단하네.
아주 천만에요. <laughs>
<laughs> 자, 은숙 씨, 성냥 좀 있어요?
예.
<laughs> 예.
예, 있어요.
아이, 저희 비지게 여기 있었구만. 어서.
아니, 저 사람은 누군데요?
사장.
놀라지 마소. 난 이 집의 신랑제예요.
신랑이요?
아니, 사장님, 저분은 저희 친오빠인데 저기 가끔씩 저렇게 정신이 들어갔다 나갔다 그래.
아니야. 아니야. 예?
아이, 우리 집에 내 정신 들어갔다 나갔다 한다고.
자, 이제 저거 보세요. 정신 안 가라도 정신 아프다면 용서 안 하니까 보세요.
<laughs> 괜찮아요?
야, 좋다. 그럼 내 자식이다.
야, 야, 이거 조심해라, 임마.
오빠!
너 오빠.
오빠는 저기 바깥에 나가 나 좀 시원한 데 싸서 좀
야, 내가 왜 바깥에 나가게? 야, 내 저 집안에 같이 가자. 집안에 들어간다. 야, 몰라, 아이 나가. 아, 이랬다. 이 새끼 오빠 들어가길래 너네끼리 마음대로 말해라. 들어간다.
아이고, 이거. <laughs> 미숙임, 실례합시다, 오늘.
예.
<laughs> 아니, 예.
아니, 사장님! <laughs> 내 팔자는 어떻게 이렇게 하나. 병신 남편 만나 그렇게 고생했는데 정신 나쁜 오빠까지 이렇게 애를 먹이요.
<laughs> 미숙임, 너무 서러워 마세요. 에? 아, 나 이 사장 나이 믿으라고. 에? 이게 꼭 행복하게 해드릴게. 에? <laughs> 아니, 아니, 사랑해요, 미숙임.
사장님, 저 진짜?
하이, 저, <laughs> 아이, 저기 목이 컬컬하게 저기 빈번에 가서, 에?
예, 감사해요.
자, 잠시만.
아이, 감사해요.
아이,
아, 干啥呀你？这他妈扫兴！
아이, 중국말 잘하는구만야.
사장님!
예.
중국말을 더 잘하세요.
아, 예. <laughs> 전국에 자주 오니까나 뭐 교포들한테도 솜씨 배웠지. 에? <laughs> 아, 그 저 있잖아요. 그 똥수창, 어? 시스창, 쩌지? 에?
자, 빈말, 야, 우리 다
<laughs> 에, 그래, 맞아요. 아, 아니야.
아이, 뭐 무슨 말을 하냐, 엄청 먹겠다. 맛있구나.
자, 은숙 씨.
예.
금방 보니까 나 은숙 씨가 참 힘들었다는 게 이해가 됩니다. 제가 이제 한국에 돌아가면 있는 힘껏 열심히 노력해가지고 미숙이 한국 수속을 하루속히 끝내주겠어요.
사장님, 전 사장님만 믿겠어요.
예. 아이고, 저 역시 한가지예요, 미숙이.
아이, 이 뽀뽀하기보다 그래도 깨고 마시면 더 좋다.
아, 예, 감사.
아이, 이 화려면서 망고 이거 국물에 연배도 치고래.
아, 예, 감사합니다.
자, 마시라. 아이, 마시라.
예.
어때?
오빠.
어때? 애나지?
은숙 씨, 이 보니까 이거 집에서 잘 나를 믿지 못하는 것 같은데.
예. 예?
저 이럽시다. 제 한국에서 전화 통할까?
아니, 내 집이세요.
아이, 가만! 이게 우리 전화자. 전화 돈 내고 치라.
아, 그래.
아이, 몰라. 한국 사람 돈 가지고 돈 내놓고 치라.
하하, 이런.
아, 이거 달라 내놓고 치라.
아, 자.
우리가 미치겠네. 이게 무슨 신분증아야? 중화인민공화국? 오, 요 새끼 이게 뭐, 이거 한국 사람이라 국사이구나요? 야, 니 이게 뭐 협작꾼이구나, 이런 새끼니가. 야, 이말 더래, 임마.